나니? 고멘.
오늘은 제 방에 있는 식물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이 식물은 녹영이고 콩란이라고도 불리는 식물이에요. 다육식물인데 이렇게 콩이 달린 것처럼 완두콩처럼 생겨서 콩란이라고 불리고 너무 귀엽게 생겨서 인기가 많은 식물입니다. 그 다음은 떡갈 고무나무인데요. 이렇게 외목대로 자라고 있고 제 방에 있었는지 되게 오래된 식물입니다. 여기는 도피고사리인데요. 엄마가 생일 선물로 사줘서 지금 너무너무 잘 키우고 있고 또 너무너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옆에는 에버젠 고사리인데 에버젠 고사리도 이렇게 새순을 되게 잘 내주고 있어요. 이렇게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고 그리고 옆에 아스파라거스 미리오클라두스입니다. 집에 오자마자 이렇게 새순들이 두 가닥이나 나왔어요. 고사리나 아스파라거스는 물을, 분무를 잘 챙겨주는 게 중요해서 제가 또 물 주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 여기는 무늬 몬스테라. 여기 이렇게 줄이 나 있는 게 너무 예쁘고 또 신엽 올라올 때 어떤 무늬가 나올지 참 기대가 되는 아이입니다. 다음에 제가 처음으로 내돈내산한 이온안사. 이온안사도 처음에 데려왔을 때에 비하면 되게 많이 컸어요. 이렇게 보면 뿌리도 위로 쭉쭉 올라오고 있고 너무 기특합니다.
Good.
여기는 몬스테라 아단소니. 얘도 지금 신엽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정말 잘 자라요. 너무 잘 자라가지고 뿌리가 거의 바닥에 닿였던데 또 분갈이를 해줘야 하나 싶네요. 그 다음에 여기 선인장부터. 선인장도 있는데 사실 선인장은 뭐 큰 관리 없이 물도 한 달, 한두 달에 한 번씩 주면 되니까 이렇게 예쁜 화분에 식재를 해뒀고, 필레아 페페인데요. 근데 이, 얘가 지금 수형이 너무 안 예뻐가지고 자구를 분리를 좀 해서 수형을 다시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워낙에 번식력이 좋은 아이라서 일단은 이렇게 얘도 잘 자라긴 잘 자라요. 이렇게 신엽이 되게 많이 나오고 있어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너무 예쁜 제라늄인데 얘도 오늘 봤는데 이렇게 신엽이 나오고 있는데도 또 동시에 신엽이 같이 올라오고 있어서 두 개가 생겼어요, 지금.
Good.
둘 다 올라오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왜냐면 얘 밑에 자라던, 얘 이쪽에 아래쪽에 자라던 애들은 하엽져가지고 제가 잘라줘서 지금 잎이 몇 개 없거든요. 아무래도 잎이 풍성한 게 예쁘니까 그렇습니다. 그다음은 콩짜개난이라는 식물인데 난과 식물이더라고요. 여기 지금 줄기가 올라오고 잎도 하나 날려고 하는 것 같아요. 얘도 들여온 지는 되게 오래됐는데 성장이 느려가지고. 그리고 그다음은 얘가 아마 이름이 데보시아나? 였던 것 같은데 이 잎 아래쪽에서 보면 보랏빛이라서 또 이게 매력적인 식물입니다.
창가 식물 소개는 어, 끝이고 이제 저의 예쁜 그린존인데요. 아몬드 페페는 어, 데려온 지 좀 되지 않았죠? 데려온 지 얼마 되지 않았고 어, 잘 자라고 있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뭔가 근데 푸릇푸릇함을 유지하고 있, 있, 있는 것 자체로 일단은 괜찮겠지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같은 날 데려온 어, 힘의 몬스테라인데 얘 또 성장이 없는 것 같다가 지금 이렇게 신엽이 뿅 하고 올라와가지고 어, 화분에서 순화가 잘 된 것 같고, 그다음에 제가 식물 입문하고 어, 얼마 안 됐을 때 데려온 아스파라거스 세타세우스 나누스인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식물입니다. 이렇게 흘러내리는 듯한 수형이 너무 예뻐가지고 매일 분무를 해주면서 잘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린존도 너무 예쁘게 꾸며두었고, 밑으로 내려가면 어, 호프셀렘 있거든요. 호프셀렘이 너무 잘 자라가지고 지금 분갈이를 한번 해줬는데 음, 아직까진 괜찮지만 또 조만간 해줘야 될지도 모르겠는 아이고, 그다음에 여기 브루넬라랑 어, 저 다육이가 방울복랑금, 그리고 호마타 고사리, 그리고 여기 핑크 아디안텀인데, 핑크 아디안텀은 제가 위시라서 구매를 했는데 집에 오자마자 제가 다 어, 환경에 적응을 못한 건지 제가 뭔가 잘못 건드렸는 건지 다 잎들이 마르고 타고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두 가닥 남았는데 얘도 잘 보면 좀 끝이 많이 탔어요. 근데 너무 고맙게도 이렇게 새로운 가닥이 올라와줘서 지금 핑크색을 볼 수 있게 됐고 계속 이제 분무해줘 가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린존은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굿즈존이에요. 이렇게 만화책도 있고 굿즈들도 많이 있어가지고 꾸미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여기는 핑크존이에요. 근데 제가 이렇게 토분이 물이 드는 줄 모르고 덜컥 심었는데 그 예쁘던 토분이 좀 많이 아쉬워졌어요. 너무 아쉽고 그래도 얘네들이 잘 커주기만 하면 저는 좋습니다. 지금 얘는 이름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아글라오네마 엔젤, 아글라오네마 라는 친구인데 잎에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너무 예뻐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여기 옆에는 거의 국민식물인 스킨답서스. 스킨답서스가 근데 생각보다 성장이 너무 더뎌가지고 언제쯤 신엽을 내줄지 아직 신엽을 내주려면 좀 멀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핑크존에도 식물들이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알로카시아 프라이덱 그린벨벳인데요. 잎맥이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그림 같아요. 얘가 신엽인데 지금 상대적으로 연하고 깨끗한 잎이 지금 예쁜이라서 또 신엽을 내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다 너무 예뻐요. 그냥 이 자체만으로 너무 예뻐서 너무 만족스러운 아이입니다. 토마토 고사리도 원래 처음에 올 때 두 가닥 있었는데 얘가 이렇게 지금 다섯 가닥이 되기까지 엄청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이렇게 조금이나마 새순을 내줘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